안녕하세요, 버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팀장 생존팩 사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노션을 잘 모르는 분이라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참고로 노션 사용법은 앞으로 계속 콘텐츠로 올릴 예정이니까요. 노션을 써보고 싶은데 뭔가 어려울 것 같아서 망설이고 있다면 제 채널을 통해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팀장 생존팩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신입팀장 90일 플랜은 90일 동안 신입팀장이 체계적으로 리더십을 세워갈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1개월은 관계 형성, 2개월은 팀 운영 루틴, 3개월은 팀 기준과 구조를 만드는 흐름으로 주차별 미션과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1개월 1주차에 팀원들과 1대1 미팅 1차 미션을 들어가 볼게요. 각 항목에 커서를 갖다 대면 이렇게 열기 버튼이 떠요. 이걸 클릭하면 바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보통 팀장님들이 팀원들과 1대1 미팅을 할 때 뭘 물어야 하는지, 어떻게 대화를 이끌어야 하는지 막막할 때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개월 차에는 이런 목적으로 미팅을 진행하고 주요 대화 포인트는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라는 안내예요. 근데 이렇게만 준비하고 미팅하기에는 뭔가 부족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상황별 질문 리스트도 넣었고요. 자주 어려워하시는 포인트는 FAQ로 따로 정리해뒀어요. 이번엔 5주차 협업 부서 팀장과 미팅 진행을 들어가 볼게요. 팀장이 된 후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협업 부서 팀장님들과의 미팅이에요. 초반에 관계 설정이나 협업 요청 사항 등을 제대로 정리해두지 않으면 나중에 서로 말이 엇갈리고 갈등으로 번지기 쉬워요. 그래서 팀장 초반에 이것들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면 앞으로 일할 때도 편리하고 또 이를 기회로 다른 팀장님들과 유대관계를 돈독히 쌓을 수도 있겠죠. 미팅을 진행할 때는 먼저 그동안의 협업 히스토리를 정리해보세요. 이를 토대로 기존 진행했던 내용과 문제점 등을 객관적으로 수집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실제로 팀장님들과 미팅을 진행할 때는 현재 협업 흐름을 같이 확인하고 협업 기준과 관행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반복되는 협업들은 개선 사항을 미리 협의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미리 체크해두고 미팅을 진행하면 시간 낭비하지 않고 핵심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또, 오, 이 팀장 일 좀 하는데? 라는 이미지를 남길 수도 있겠죠. 이번엔 9주차 팀 기준 매뉴얼 점검 및 설계로 들어가 볼게요. 팀 기준은 우리 팀이 일하는 방식, 소통 규칙, 팀 분위기 등을 공식 언어로 정리하는 걸 말해요. 이걸 의외로 정리하지 않고 넘어가는 팀장님들이 많은데 사실 팀의 기준을 세우는 일은 팀장 리더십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팀 기준을 설정할 때는 일하는 방식, 커뮤니케이션 태도, 팀 정체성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세요. 만약 팀 기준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세워야 할지 막막하다면 여기 있는 점검 체크리스트를 활용해 보세요. 체크리스트를 통해 나온 결과를 토대로 팀원들과 내용을 공유하고 이를 기반으로 우리 팀만의 기준을 만들어 보세요. 기준을 만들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팀장이 직접 이를 선언하고 팀 공유 workspace에 이를 공지사항으로 고정해두는 것까지가 완성입니다. 제가 여기 밑에 팀 기준 예시를 넣어뒀는데요. 점검 체크리스트를 해보시고 직접 우리 팀 문화를 설계해보세요. 팀 기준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일합니다 라는 선언이에요. 이게 명확한 팀은 팀원 간의 신뢰가 쌓이고 그게 팀을 돌아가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신입팀장 90일 플랜을 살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미션 그리고 그 안에 수행 방법이 자세히 담겨 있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리더십을 세워야 할지 고민인 팀장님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팀 운영의 핵심이 되는 팀장 관리 도구 5종의 실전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함께 버텨요. 안녕!